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응.
네, 요즘 기사 구하세요?
기사?
네.
사람이 됨됨이가 되면 참 좋은데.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그 일당을 줘야 되는 거야?
내려봐. 브레이크. 자, 오늘 컨텐츠는 굴삭기 한 30명 정도를 저를 통해서 입문을 시켜줬는데 유일하게 너가 두 번째로 포기 안 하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간단하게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98년생 29살 원주에 사는 이시윤이라고 합니다.
아버님도 굴삭기를 하신다 그랬는데 아버님한테 들어가면 되는데 굳이 어렵게 저를 통해서 들어간 이유가 있나요?
아버지는 이제 고향 목포에서 하고 계셔서 원주에서 살고 있는데 여자친구도 있고 지인분들도 있고 다시 목포로 내려간다는 것도 좀 안 내켰고 뭔가 혼자 해내보고 싶어서 그렇게 됐습니다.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아버지 권유였어요, 처음에는.
보통 아버님들이 아들한테 장비 권유를 안 하시는데 그냥 선뜻 권했나요?
아니요, 아버지도 이제 많이 생각을 해보시다가 일반 회사 다니고 이러는 것보다 차라리 장비를 배워서 하면은 굶어 죽지는 않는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좀 깊게 생각해보다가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진입할 때 어떻게 진입하려고 했어요? 굴삭기 진입을?
일단 자격증이 있어야 되니까 자격증 먼저 따고 이제 건설회사나 구인구직 사이트들도 있고 뭐 카페나 뭐 밴드 이런 것도 있어서 기존 직장 다니면서 자격증 따고 이렇게 면접 보고 하면서 일자리를 구할 생각이었습니다.
아, 해보고 안 되니까 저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아니요, 그때 이제 형이 일단 자격증 따라고 하셔가지고 땄고 만약에 있으면은 컨택을 해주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시작했죠.
맞아. 지금 기억이 나는 게 그때 이 친구가 갑자기 뜬금없이 장비 계통이 들어온다라길래 좀 지켜봤죠.
네.
이 일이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높다 보니까 또 섣불리 30명 정도를 저를 통해서 진입을 시켜줬는데 다들 깽판 치고 나왔거든요. <laughs> 제가 소개시켜준 사람들 중에 2명만 지금까지 잘 이쪽 계통에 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명인 친구입니다. 제가 소개시켜준 지인 중에 유일하게 지금까지 버텼습니다. 그때 당시 이 친구가 한다 그럴 때 솔직히 말리고 싶었는데 워낙 완고해갖고 처음에 아는 건설회사에 꽂아줬는데 그 건설회사가 망했습니다. <laughs> 망해버려갖고 제가 잊지 못하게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돼버려갖고 행성에 아는 지인분한테 또 연결을 시켜줬었는데 만약에 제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진입할 뻔했어요?
진짜 교차로나에서 무작정 전화하고 지역 조금 멀어도 만약에 숙식 된다고 하면은 일단 가서 배워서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써주시니까 그렇게 해서 경력을 쌓아서 뭐 다시 원주 근처에서 하려고 했었습니다.
보통 이쪽 직장에 무보수가 많거든요. 저임금이나. 넌 너한테 돈을 못 주겠다, 대신에 기술 알려주겠다 하면 배울 생각 있으신가요? 보수가 없더라도?
아, 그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어서 아예 수입이 없는 거는, 그래서 이제 다른 데모도 시키면서 일당을 주겠다라고 하는 데도 있어서 그런 데 위주로 이제 만약에 알아보려면 네, 그렇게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한계가 있죠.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나가는 게 많아지면 진입하기는 좀 어려운 이쪽 계통의 현실입니다. 아무튼 지금 제가 소개시켜준 건설회사에 몇 개월 정도 다녔죠?
지금 이제 7, 8개월 정도 다녔습니다.
거기에 장비가 몇 대 있어요?
장비는 공투 한 대. 네.
공투한데 좀 데모도 하면서 일당 받으면서 장비도 타보고 이런 식으로 한 건가요? 아니면 일을 나간 건가요?
일단 현장 데모도 하면서 이제 잠깐 잠깐 간단한 거 작업이나 이런 거는 시켜주시고 보통 거의 다 데모도 일당으로 해서 18만 원 받았어요.
얼마 받았어요? 네. 하루에 18만 원.
네네.
대신 일 없을 때는 또 0원이고.
네.
장단점이 뚜렷합니다. 이런 경우 월급제면 놀아도 돈이 나오는데 지금 뭘 하세요?
지금은 그냥 아르바이트 하면서 장비는 하고는 싶은데 <laughs> 좀 네, 현실적인 부분에서 이제 좀 고민이 또 되기도 하고.
그 장비는 계속 하고 싶으시고요? 어쨌든 현실적인 부분에서 그 월급은 최소 200에서 250 괜찮아요?
네, 250 정도면은
250 정도에? 알겠습니다. 그럼 경력은 지금 6개월, 7개월, 7개월이네요. 그러면? 와, 그건 되게 오래 다닌 것 같은데 그거밖에 안 됐어요?
5월 달부터 나갔으니까.
작년이요?
네네.
그래도 잘 버텨주셨네요.
네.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든 적이 있나요? 어느 부분에서 포기하고 싶었어요?
장비를 분명히 배우러 갔는데 이제 장비를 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뭐 퇴근하고 뭐 이렇게는 마음대로 타라 연습하라 라고는 하셨는데 이제 여름에는 괜찮았는데 이제 또 해가 점점 짧아지니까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사무실에 마땅히 그 장비를 움직이고 뭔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그냥 주차 공간에서 이렇게 연습을 하셨군요.
네네.
타더라도.
네.
근데 이게 진짜 솔직히 좀 운이 좀 따라줘야 되는 게, 건설 경기가 좋아서 장비가 막 일이 넘쳐나야 되는데 건설회사도 장비 쓸 일 많으면 장비를 많이 쓰거든요. 워낙 일이 없다 보니까 장비도 웬만해서 잘 안 불러 쓰고 그럽니다. 요즘 경기가 어려워. 그러다 보니까 이거 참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도 연습을 꾸준히 하셨다니 다행입니다. 말 나온 김에 내 중기사무실 사장님한테 지금 한번 전화를 해봐갖고 초보기사 지금 구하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근데 겨울이어서 확률이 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잘 얘기를 해볼게. 지금 또 하고 싶다는 거잖아 어쨌든 월급쟁이로.
네, 차라리 월급이었으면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응.
네, 요즘 기사 구하세요?
기사?
네. 그냥 뭐 이것저것 심부름도 하고 장비도 좀 타고.
얼마나 됐어? 잘 알아?
잘 알죠? 29이고요. 횡성에 건설회사 공투 타면서 했던 친구인데 겨울이어서 일이 없나 봐요.
응. 아, 경력이 얼마나 됐어?
뭐 말로는 거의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보내봤을 때 뭐 잘 해갖고 오면 되는 거죠 뭐.
아, 경력이? 일을 잘하고 못하고 그래서 이게 사람이 됨됨이가 되면 참 좋은데.
그러니까 한번 면접 한번 봐보실래요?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은 그 일당을 줘야 되는 거야? 그 사람 뭐
아니요, 뭐 월급도 상관없는데 초보기사 월급 정도면
응. 그럼 뭐, 현장 나가서 뭐 남의 일은 뭐 할 정도는 아니네, 그러면 이제.
일하는 건 못 봤는데 뭐 한번 관심 있으시면 편하게 그냥 연락 주세요. 그러면
네. 내가 데리고 갔으면 좋겠는데, 마음에 들면 저 봄에.
그러니까 한번 봄에 면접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어디 가지 말고서, 그, 호텔 일이 많거든.
예, 예, 예.
봉투 상차를 해서 골재를 갖고 온다.
어.
아, 뭐 그런 거 좋네. 그런 거 좋네.
덤프 대형문은 없나, 혹시?
대형은 모르겠어요. 없는 것 같은데 월급만 잘 맞춰주시고 하시면 여러 방면으로 괜찮을 것 같은 친구여갖고 제가 보증으로 <laughs> 전화드린 겁니다.
아, 그거 좋지. 한번 그러면 면접 한번 보고
예.
예.
또 봄에 데려가 되면은 그냥 저 봄에 저거 쓰는 걸로 해서 쭉 데리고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네네.
이 만약에 이제 하면 뭐 2차 4차 막 심부름도 하고 그렇게 할 수도 있어.
네.
지금 가르쳐줄 거 가르쳐주고 이제.
예, 그렇죠.
알았어, 한번 해봐.
알겠습니다. 그럼 전화 드리겠습니다. 될 거는 같은데 월급은 아마 4대 보험 빼면 한 200, 실수령액은 아마 200 중후반 맞춰질 거야.
네. 네.
일단 한번 잘 생각해봐.
네.
지금 이 자리 하나 있거든 지금.
네.
나머지는 다 지금 겨울이어서 안 구한대. 두세 군데 있는데 근데 거긴 또 다 멀어. 제천, 영월 다 여기 이쪽이야.
음.
여기 사장님 원주에서 하신단 말이야.
아.
장비도 많아. 혼자 그렇게 많이 갖고 있는데 기사가 없으셔갖고 경력자를 쓰자니 다들 그냥 좀만 타보다 자기 과로 가던지 아니면은 돈에 대한 수지타산이 안 맞아서 경력자는 구하기는 어렵고, 그렇다고 너무 초보 기사 쓰자니 현장에서 사고만 치고 오니까 좀 자기가 좀 데리고 다니면서 확실한 그런 친구가 필요하신 분이야.
아.
의린이 있으시니까. 근데 이 일 욕심이 엄청나셔. 중기 사무실인데 일을 맡아서 본인이 크게 하시더라고. 잘 배우면 좋을 거. 그러니까 생각 잘해봐.
네.
지금 여기 하나 있는 거다.
네.
너가 선택하는 거야.
네.
나는 이제 이 기회를 주고 나는 빠지는 거고.
네.
엄청 고생할 거다. 만약에 내가 내 아들이 한다 그러면 절대 못하게 할 거야. 근데 만약에 나는 그래도 내가 배울 때는 건설기가 좋았거든. 그냥 너 같은 애들 없어서 못 데리고 갔어. 다 진짜 초보들. 일은 넘쳐났는데 장비는 있어도 기사가 없었어 그때는. 그럼 기사 그냥 자격증만 있으면 다 갖다가 그냥 불러달라고 오라고 이렇게 썼다니까. 제2영동고속도로랑 원주강릉 철도, 기업도시, 혁신도시 이게 다 한꺼번에 들어섰어. 그러다 보니까 엄청 바빴지. 장비 진짜 모자랐다니까 그때는. 그러니까 이 타이밍도 좋아야 돼. 건설경기 좋았으면 지금 있는 건설회사에서도 자리 잡았을걸. 진짜 건설회사 일 많은 데는 겨울 내내 하거든. 한 2, 3년 고생해야 돼. 2, 3년 고생하고 남은 인생을 먹고 사는 거면 괜찮지 않냐?
네.
<laughs> 아무튼 포기하지 말고 한번 잘 생각해보고 나한테 연락 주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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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랑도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와이프랑 잘 얘기해보고. 한번 너가 얼만큼 탈 수 있는지 한번 장비 태워볼게. 너도 편하게 한번 타봐, 알았지?
네.
오케이. 타이어 굴착기를 처음 타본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잘 타네요. 조작감은 있어 보입니다. 요즘 건설 경기 보시면 진짜 일이 없습니다. 이게 실력 문제라기보다는 운 같은 요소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인맥으로 진입시켜줘도 겨울에는 회사 자체에 일이 없어서 이 친구처럼 장비가 있어도 놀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물론 이 친구는 일당이지만 월급이면 놀아도 돈을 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회사는 이익을 추구하는 조직입니다. 드물지만 성수기에 빡세게 일시키고 겨울에 장비 일 없다고 정리해버리는 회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 겨울이고 굴착기 비수기라 초보가 들어가기 더 힘든 시기입니다. 그래도 우리 포기하지는 말아봅시다. 일단 굴착기 레바감은 생각보다 금방 늡니다. 진짜 어려운 건 현장 일머리인데, 솔직히 말해서 현장 나가서 욕먹고 쫓겨나면서 배우는 게 가장 빨리 느는 방법입니다. 초보 굴착기로 입문하려면 저임금이나 열정페이 환경이 많은데 이게 확실히 해야 할 게 본인이 일을 하려고 취직을 하려고 하는 건지 배우러 온 건지 정해야 합니다. 내가 노동의 대가를 원하는지 배움을 위한 자기개발인지 스스로 기준을 정하셔야 합니다. 초보 굴착기 기사를 고용하는 고용주 입장에서 보면 솔직히 리스크가 큽니다. 초보 기사 현장에 보냈다가 사고 한번 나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 그래서 초보 기사를 굳이 고용할 이유는 없는 게 현실입니다. 다만 아까 통화한 사장님처럼 베테랑은 수지타산이 안 맞고 차라리 내가 키워서 데리고 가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사장님을 만나는 타이밍인데 인맥 없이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게 제 영상만 보고 진입에 성공했다고 하시는 분들 보면 도대체 어떻게 들어가신 거예요? 제가 또 이걸 해보니까 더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진입하셨던 분들 진입 방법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굴착기 일이 항상 어려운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일이 많아야 초보 굴착기 기사도 골라서 일을 보내는데 지금은 일 자체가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 월급은 줘야 하고 놀릴 수는 없으니 허드렛일 보조, 심부름부터 하게 되고 굴착기로 배우러 왔는데 왜 잡일만 시키냐 하며 많이들 포기합니다. 결국은 초보기사 본인이 실력을 키워서 스스로 레벨업을 할 돌파구를 만들어야 합니다. 연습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든 굴착기를 끌고 현장에 나가는 경험입니다. 돌파구는 남이 뚫어줄 수 없습니다. 아니, 못 뚫어줍니다. 제가 이 친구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소개까지입니다. 회사에 들어간 뒤부터는 이제 전부 이 친구 선택과 행동에 달렸습니다. 요즘 건설 경기 때문에 다들 힘드시겠지만 잘 버티고 견뎌봅시다. 자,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찍어봤는데 아무튼 이 친구 오늘 본의 아니게 제가 진입 자리를 소개시켜줬는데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생각 잘 해보시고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국에 굴삭기 진입하는 모든 젊으신 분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친구 제가 진입시켜줬다고 저한테 DM이나 전화하셔갖고 진입시켜달라고 안 됩니다. <laughs> 제가 그걸 해드렸는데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지금 하고 있진 않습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저는 개인적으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하고 끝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